음, 이제는 여기 바람을 빼야 돼. 이렇게 빼고 구찌를 열어야 돼요. 돌려서 이렇게. 빠졌죠? 이렇게?
음, 네.
빠지면 실란트를 흔들어. 실란트 흔들고 열어. 써있어 여기. 얼마 넣어야 되나. 이십칠 점 오 인치는 백이십 밀리미터. 이게 육십 밀리미터니까 두 번 넣으면 돼요. 두 번.
음, 네.
알겠죠? 두 번. 어, 벌써 막혔네. 구멍. 베렸어. 다시.
응?
잘 넣어야 돼. 육십. 한 번에 뚝 뜨면, 뚝 빠지면 큰일 나겠죠?
응.
잘해야 돼. 지금 바람이 빠졌으니까 말랑말랑하죠, 이렇게? 그죠?
네.
여기다가 잘 끼워야 돼, 이렇게. 쑥 넣어야 돼요. 쑥 넣고 눌러. 들어가죠?
네.
들어갔죠? 한 번 더 넣어야 돼. 육십 밀리미터니까. 엄마한테도 보여줘야 되는데 이거.
음.
이렇게 신기한 거, 그죠? 쉬운데. 육십 밀리미터 하고 끼우고 넣고. 맞죠?
왜 두 번을 하는 거예요?
백이십 밀리미터인데 이게 작아서 육십 밀리미터밖에 안 들어가요.
그거 말고 주사기를 한 번 넣은 다음에 다시 당겨가지고 두 번 했잖아요.
잘 안 들어가니까요. 그리고 마개를 다시 막아야 돼요. 빨리. 그리고 바람 쐬면 안 되니까 이걸로 잘 안 돼. 네? 돌려서 꽉, 꽉, 꽉. 됐어요. 됐어요. 그리고 바람을 넣어야죠.
네.
아빠의 신무기.
공기 압축기라는 거예요. 공기 압축기. 닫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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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여기 여기다가 해가지고 한 다음에 어, 이거 백이십에서 백사, 아빠 해보니까 백, 백이십까지를 넣어야 돼.
네. 음.
압축 백이십까지 열심히. 숫자 보이죠 여기? 응?
네.
거기를 백이십일 때까지 넣어야 돼. 아 힘들어. 전기로 하면 좋은데 이게 아빠는 전기인 줄 알았는데 펌프로 놔야 돼.
아싸.
너무 힘들어요. 지금 백이에요, 백. 아이고 죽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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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백십. 아이고, 더 이상 안 들어가.
숫자 보여주세요.
백십. 됐죠?
네.
아이고, 어디 갔어?
뭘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꼭지. 아이고, 이거를 딱 넣고 내립을 제끼고.
아.
자, 보세요. 이제 말랑말랑하죠? 한 방에 넣는 거 보여주겠어요. 봐봐, 벌써 쳤어.
오.
어이구, 터지겠다, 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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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지겠다. 한 방에 다 들어갔죠? 좀 더 넣을까?
만져보고 싶어요.
만져봐요. 눌러봐, 이렇게 꽝꽝.
오. 물렁하던 게 없어졌어요.
어. 이렇게 하고 좀 빵빵히 넣었죠?
네.
아, 빵빵히 넣었으니까 빼고. 아 힘들어. 이거를 돌려, 돌려, 이거를 돌려. 이렇게 돌려야 되는 줄 알아요?
왜요?
이 안에 아까 이거 넣었죠, 이거?
네. 이거 파지라고요?
돌아가면서, 그렇죠. 돌아가면서 이게 쑥 퍼질 거 아니에요? 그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제 뚫려 있는 데 있잖아요?
네.
그 들어가서 공기 한 사게 다 막아주는 거예요.
얘를 그럼 꼭 넣어야겠네요.
그럼 넣어야죠. 그럼 빵꾸가 딱 나잖아요?
네.
그럼 저 안에 있는 게 밖으로 나오겠죠? 그럼 붙겠죠?
네.
그래서 빵꾸가 저절로 떼어지는 거예요. 아빠 빵꾸를 안 떼어도.
최첨단.
아빠 땅, 빵꾸를 안 떼어도. 엄청나죠?
네.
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공기 압축기.
공기 압축기. 비싸요. 아이고 힘들어. 하지만 이것 때문에 작업을 빨리 끝낼 수 있었어요.
아.
되나요?
오, 시원해.
재밌죠?
예.
어, 끝났어요.
음.
돌려야 돼 이건. 자, 끝.